약자 기업이 강자를 이기기 위한 란체스터 전략. 약자가 강자를 이기려면 어떤 전략이 필요할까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약자가 강자를 이기기 위한 란체스터 전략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약자 기업과 강자 기업의 정의는 지난번 마케팅 읽어주는 여자의 의외로 모르는 전략과 전술의 차이를 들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천구백십육 년 제일 차 세계대전 중에 영국의 프레드릭 란체스터는 상대방의 힘의 관계를 보여주는 미분 방정식을 고안하였는데, 이 방정식은 란체스터의 제일 법칙과 란체스터의 제이 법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미군은 이 법칙을 활용해서 제이 차 세계대전을 승리로 이끌 수 있었는데요. 전쟁에서 패배한 일본은 자신들이 패망한 원인을 연구하면서 란체스터 법칙을 경영에 적용하게 됩니다. 현대전과 같이 장거리 무기를 사용해서 떨어져서 싸우는 경우 란체스터의 제이 법칙이 적용되는데요. 현대 비즈니스 역시나 떨어져서 싸우는 원근전이라 할 수 있습니다. 티비에 씨에프 광고를 내는 것, 대리점을 두고 영업하는 것, 불특정 다수를 향해서 홍보, 광고를 하는 것은 란체스터의 제이 법칙이 적용됩니다. 즉, 떨어져서 싸우는 것이 유리한 강자의 전략에 해당합니다. 약자는 란체스터 제일 법칙이 적용되는 근접전, 백병전이 유리하다고 하겠습니다. 고객 밀착형, 지역 밀착형, 일대일 영업 등과 같이 밀착해서 마케팅을 펼쳐야 합니다. 대리점 영업보다는 직접 판매가 약자 기업에게 유리합니다. 왜냐하면 한정된 경영 자원을 넓은 영역으로 펼치게 되면 가뜩이나 약한 자원이 분산돼서 더 약해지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약해진 자원으로 강력한 경쟁 상대, 즉 강자 기업과 붙는다면 그 싸움은 질 것이 뻔하겠죠. 싸우지 않고 이길 수 있다면 가장 좋은 전략이라 했습니다. 약자 기업은 강자 기업과 싸우지 않고 이길 수 있는 방법, 지역, 상품 등으로 한정하여 시장 점유율, 바로 고객 점유율을 넓혀가야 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보다 크고 강한 상대를 보면 부럽기 마련입니다. 그렇다고 강자와 동일한 방법으로 일대일로 경쟁을 할 수는 없는 일입니다. 경쟁 상대와 목표 상대를 구별해야 하겠죠. 비즈니스는 스포츠가 아닙니다. 치열한 경쟁에서 이기는 길은 약자의 전략으로 차츰차츰 시장 점유율을 넓혀나가는 방법입니다. 지금까지 마케팅 읽어주는 여자 조기선이었습니다.